하늘아, 빨리 와.
천천히 가줘, 라키 언니.
어떻게 천천히 가? 아빠 엄마가 다닌 학교니까 여기저기 둘러보려고 일찍 왔잖아.
일찍 왔으니까 안 달려도 되잖아? 지금 학교에 온 학생도 별로 없잖아.
하늘아.
너 지금 뭐 한 거야?
공을 터뜨렸어.
미안하단 말이 먼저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?
그냥 가자.
하늘아, 괜찮아.
응, 상디, 내 덕분에.
다행이다. 내가 어떻게 되는 줄 알았어.
아, 상디는 오늘도 정말 멋지다.
언제까지 너희들만의 세계에 있을래?
라라키 언니?
우린 이만 가볼게.
알았어. 하늘아, 또 보자.
바람은 소리만 들어도 시원하다.
근데 한 나무에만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
거기 너희들 물어볼 게 있는데. 내가 사람을 좀 찾고 있는데. 얘인데.
이건
늑대 아니야?
아, 다른 사진이네.
이야, 오늘은 빨리 찾았네.
내려와, 사마성. 입학날부터 지각하게?
그럼 내가 올라와서 데려오던가? 어쩔래, 시리오.
그럼 데려갈게.
뭐야, 너 나무 잘 탔어?
아빠한테 배웠거든. 계속 버티겠다면 아빠에게 전수받은 그걸 쓸 수도 있어.
그거?
이게 바로 우리 아빠에게 전수받은 불쇼다.
대체 너희 아빠는 뭐 하는 사람이야?
우리도 그만 갈까?
그래, 입학식 늦겠다.
모라고등학교에 입학한 신입생 여러분, 모두 환영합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의 개성을 맘껏 보이세요.
아빠? 아, 엄마, 아빠.
아, 엄마, 아빠. 꿈이지만 나름 괜찮네.